저 경호야. 저 경호야. 경호야! 경호야! 경호야, 속 시원하냐? 아, 시원하네.
오랜만에 웃는 거 보네. 아, 체코디!
경호 오랜만에 웃는
야, 야,
체코디! 체코디!
그런데 왜 코디를 오늘 안 데려왔어?
코디, 아, 코디 없잖아. 아니, 안 해, 아이씨. 아이씨.
그만하죠, 그만하죠. 아니야.
그만해.
아, 우리 자본이 형님. 해야죠, 형님. 아, 이거 안 되고 다 이게
그만해. 지금 오죽했으면 이걸.
야, 떼독 있는데 이걸 까고. 아, 이게 뭐야,
형, 시청자 여러분께 일단 사과드려. 죄송하다고. 너무 좀.
미안합니다. 저 시청자분 뭐라 하지 마세요. 진짜 너무 힘들어서 그럽니다.
죄송합니다. 명수 형이다.
뭐야?
야, 이게 다.
명수 형.
일단 저, 일단 저거 다 빼, 빼놓아야죠.
와, 이게 다 트릭이었다는 거
예, 갈 걸. 제가 저.
아니, 부항 뜬다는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아니, 부항 뜬다는 거 아니에요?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네.
아, 저게 멍이야, 알레르기야.
아니, 그럼. 아니, 아니, 제가 그런 트러블이 좀 있어요.
아, 심하다, 이거 진짜 이거.
요즘 환경 오염 때문에 그런 트러블 여기. 쇠독, 쇠독.
어, 어떡해요.
쇠독 있다니까! 어떡하냐, 그러면 내가 가려운데. 긁, 긁어야지.
네, 지금 반품이 지금 있습니다, 지금.
미안합니다, 예. 아, 아, 당황스럽네.
어떡해.
이게 뭐야, 대체.
멍 아닌 게 어디야?
여기는 공원이나 이런데 웃통 벗고 뛰어도 아무도 요만큼도 신경 쓰지 않는다.
여기는 사생활 프라이버시 굉장히 저 보호가 되기 때문에 디펜스하기 때문에.
디펜스하기 때문에 전혀 요만큼도 신경을 쓸지 안 쓰지.
예. 대신, 대신 카메라가 숨어서 찍어주세요.
네. 아, 예, 예.
카메라가 따라오면은
우리는 여기 있으면 되겠네.
우리는 여기 있어도 카메라 없으면 그러니까 뭐 웃통을 벗고 뛰어도 전혀.
카메라 없으면 빤스 벗고 뛰어도 바로 안 해요.
다른 말, 다른 말, 팬티.
저 끝에서 여기까지. 좋습니까? 자, 우리 저 노즈워터 때문에 많이 저 힘들어하시지만은 자, 그래도 또 예.
야, 코를 이렇게.
내가 한번 됐어.
아니, 체온 맞추라고. 갑자기 추워지면 감기 걸려.
아, 몸을 좀 그래도 좀 푸세요. 아우, 몸 좋으세요.
어, 나 목도리 때도 추운데, 이거.
어, 예.
이 춤은 어디든.
어우, 어우.
어, 쟤도.
어우, 어우.
다 쳐다봐, 다 쳐다봐.
형 지금도 쳐다보잖아요.
지금만 이렇게만 해요.
아니, 이렇게 보기에는 무서워, 무서워.
이렇게만 해도 아, 씨.
빵 터졌어요, 빵.
이렇게만 해도 빵 터지는데.
야, 만들어줘.
아, 저기 이게 이게 무슨
형 십일월 달이다, 십일월 달.
야, 이거 하와이야?
이게 무슨 조깅 팬츠예요. 이건 너무하지.
미국이잖아.
저 미, 미국, 미국 사람들 이거 되게 이 디자인 좋아해.
우리 저 펜스 해줘, 펜스.
오케이, 오케이.
자, 펜스 만들어줘.
지금 왜냐면은
무섭다, 무서워. 나는 분명히 누군가 사진까지 찍을 것 같아.
근거 없는 얘기는 하면 안 되는 거야.
형 이대로 뛰어도 되겠는데? 명수 형 춥대요.
아니 근데 그
이 가을에 하와이안 팬티가 뭔 말이야?
야, 근데 멋있다.
어, 형 멋있.
어, 벗는다!
와, 쟤도! 와, 쟤도! 여드름 브레이크! 어쩌 형, 형수님한테 한마디 해요.
어, 멋있어.
아니야, 아니, 아니, 그래서 아니 아침에 이 방향으로 드라이했어?
아이고, 아이고.
어, 이 가리가세요, 형님.
어, 간다, 간다.
네, 맨 끝까지 가서 오세요. 맨 끝까지 가서.
맨 끝까지 갔다 오세요. 네. 또 보죠, 또 보죠. 예.
웃었어, 막 웃었어.
일단 두 분인가 지금.
웃었어, 막 웃었어. 막 웃었어, 빵 터졌어.
어, 웃는다. 우리 그 정형돈 씨가 정형돈 쇳독으로 각종 뉴스, 뭐 검색어 일 위를 예, 차지했습니다.
정도리 어때죠? 진짜 금이 아니고 가짜 금이 도금이다 보니까 좀 간지러운 게 있다.
아, 예. 장식이구나.
간지러운 게.
예. 근데 저 쇳독 하면은 우리 또 박명수 씨가
쇠독 아니에요?
쇠독은, 예.
쇳독의 또 아이콘인데, 예.
예, 예.
배 밑에 피부가 다 죽었잖아, 그것 때문에.
아, 좀 그런 얘기 좀 하지 마세요. 아이고, 저 박명수 씨 왜
쇠독 때문에, 벨트 쇠독 때문에.
너 진짜, 그래.
그러면 그런 걸 하지 말고 끈으로 묶고 다니든가 해야지.
진짜 쇠독으로
그걸 왜 고무줄, 고무줄.
아니, 어떻게 끈으로 묶고 다녀요.
줄이면
그냥, 아이고, 좀 말이 되는 소리.
쇠를 그걸 쇠, 왜 쇠독 있는데 쇠를 고집하는 이유는 뭡니까?
아,
쇠독이.
벨트는 역시 쇠 아니에요?
근데 박명수 씨가 정말 웃긴 게 뭐냐면 시계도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게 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예. 예.
근데 고급 시계를 안 풀러 그러면서도 시계는 계속 차고 있어요. 이게 고급 시계는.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똑딱. 부지런히 일해요.
야, 다리를 하십니까? 아, 근데 저 진짜 연세에 비해서 정말 절, 젊어 보이시네요.
예. 예. 그리고
정정하셔요.
아이고!
조금 더 날씨가 추워질 때마다 톤이 좀 더 올라갑니다.
아, 대관령은 영하 칠 도까지 내려갔는데 먹고 살려고 애 학교 보내고 생활비 하려고
예.
이렇게 있어요?
애쓰시는 여러분들 얼마나 고생이
아,
아, 예.
아,
아,
많으십니까?
저희.
아,
아,
음, 나
애쓰시는.
애쓰시, 아.
오해했네. 난 다른 사람. 야, 저 다.
아, 뭐.
아, 예.
야.
야, 좀.
야.
아, 또 이게 저 기체조 같은 걸 하시는구나.
예.
아, 사실 이런 거 좀 배워야 되거든요.
몸에 좋은 거 다 아시네.
아.
건강하신 이유가 있어 보니까.
아.
이제부터
채식주의자니까 또.
이재영과 내가 하나가 되리라.
어, 야.
오.
야, 기가 풍겨져 나오는 거.
오늘 아침에도 저걸 하시더니.
저 몸에 쇳독 같은 게 많이 올라오셨는데.
저 친구.
아, 지금 보세요.
아, 저 바위.